아, 네. 그 저희 최민낯 유튜버를, 아, 유, 아 죄송해요. 우리 뭐죠? 반영구의 모든 민낯? 경제적인 여, 여유와 자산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자산은 또 얼마 안 되지만. <laughs>
그럼 뭐 하루키, 정책
물 좀 먹을게요. 아, 왜요? 가면 안 되나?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영구의 모든 민낯 최민낯입니다. <laughs>
유튜브의 윤은정님이고요. 제가 반영구를 한번 배우고 손을 놓은 지 오래돼서 또 다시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이게 저는 해외여행을 한 일주일만 갔다 와도요, 뭔가 손이 굳은 듯한 그 미세한 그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걱정을 진짜 많이 했어요. 두 달 반 쉬는데도 저는 걱정했어요. 어, 내가 또, 또 못하면 어떠지 고민이 참 많았는데 다시 와서 해보니까 네, 음, 지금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열정만 있다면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하고 싶다라는 생각 에서부터 실행이 옮겨지잖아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지금도 진짜 늦지 않았고 하면 할수록 더 성장하고 더 실력이 늘기 때문에 많이 할수록 그만큼 더 잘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뭐 수강을 다시 해야 된다면 뭐 저한테 꼭 와주십시오. 제가. <laughs> 네, 아 진짜 아니 왜냐면 이 마음이 마음을 보고 네.
갑자기 광고를 하시네요.
나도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제가 마음만 들고 오시면 정말 미친 듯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셨을 때 고무판 좀 하셨어요?
네, 집에서 했어요. 조리원에서도 고무판 했고 챙겨가지고 좀 보내달라 했어요. 그래가지고 연습을 했어요. 그래갖고 그 조리원에 청소해 주시는 아주머니가 뭐 하냐고, <laughs> 왜 올 때마다 그 앉아서 뭐 하고 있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아, 저는 반영구 샵을 하고 있고 그래서 너무 심심해서 이제 이런 거 하고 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니까 처음 봤대요. <laughs> 조리원에서 뭐 이렇게 뭘 하시는 분 처음 봤대요. 왜냐면 그때는 이제 손도, 손목도 쓰지 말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저는 조리원 너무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드로잉도 하고 고무판도 하고. 근데 그 청소하시는 분이 너무 놀라셨어요. 저쪽 구석탱이에 있는 화장대 밑에 있는 책상을 제가 끌고 와가지고 그거를 막 티비 보면서 막 연습을 했거든요. 아, 진짜 성공할 사람이라고 저한테. 조리원에서 근무를 하시면서 이런 사람 처음 봤다고. 어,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찡그리지 않고 즐겁게 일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뭐 싫다 이런 것들 부정적인 생각들이 가득 차면 계속 저는 그 생각이 자, 사로잡혀서 될 일도 안 되고 일도 재미가 없어지고 하기 싫어져요.
일명 정신은 육체를 지배한다.
네. 정신은 육체를 지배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야겠다. 그 순간 열심히 하시고 또 놀 땐 더 놀고.
여기 옆에 보시고 정신은 육체를 지배한다?
어디요?
여기 옆에 카메라 보시죠.
육체는 아.
정신은
<laughs> 정신은 육체를 지배한다. 맞나요?
비타돌체님이 길어지는 시술 시간에 저도 지치고 손님도 지치고 혹시 단축을 할 수 있는 원장님의 노하우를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근데 저도 시술 시간이 그렇게 짧은 케이스는 아니에요. 제가 말이 진짜 많거든요. 아, 근데 평상시에 말 많은 스타일이 아니에요. 고객분들이랑 대화하는 걸 되게 좀 즐겨해요. 그런 걸로 스트레스를 풀거든요, 제가. 얘기를 하면서 제가 시술을 하니까 시술 시간이 절대 짧지 않아요. 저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사이에 끝나는데 사실 뭐 빨리 한다고 더 좋은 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삼십 분을 투자한 거랑 한 시간에 투자하는 결과물은 다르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고객분들한테 어, 드리는 정성이잖아요. 그래서 시술 시간을 너무 짧게 하려고 하는 것보단 지금의 부족한 거를 고치려는 연습을 좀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래도 현실적으로 너무 오래 걸린다. 전반적인 니들의 면적이 많은 제품을 선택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수지면은 니들의 개수가 많은 제품을 친해지세요. 그러면은 면 작업이라든지 또 결과물이 좀 빠르게 되기 때문에 매그넘을 더 많이 쓰면 한쪽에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만 해도 끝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십 분 걸릴 거를 사십 분 투자하시면 훨씬 더 내가 스스로가 만족하는 작품이 나옵니다. 네.
네, 다음 유튜브의 해 음,
경마장에 왜 가지 말라고 하시는 거죠?
너무 이뻐서 말이 안 나와요.
아, <laughs> 아, 아, 그렇군요.
네, 이거 돌려주시고.
와우. 저보고 경마장 가지 마시라고 하시네요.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원장님,
사실 진짜 예쁘진 않는데 예쁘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원장님 엠비티아이는 뭔가요?
저의 엠비티아이는 그 영어로는 기억이 안 나는데, 네, 모험을 즐기는 사업가라고 나왔고요. 모험을 즐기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나왔을 때 난 모험, 모험은 안 즐기는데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러고 나와서 아까 전에 이사님이랑 얘기를 하는데 그 모험을 지금 즐기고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도전들을 제가 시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험을 즐기는 사람인 거예요, 보니까. 근데 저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행을 가잖아요. 뭔가 계획하고 짜여져 있는 그 틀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뭐 예를 들면 야시장에 갔어. 거기에 어떤 걸 사면 좋을지 막 검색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는 그런 거 싫어해요. 가서 끌리는 대로 그냥 사야 되고. <laughs> 네. 아, 취소. 끌리는 대로. 네. 끌리는 대로 덤탱이도 한번 당하고 <laughs> 즉흥적으로 사고 싶으면 사고, 야시장 가다 갑자기 경로 갑자기 바뀌어요. <laughs> 갑자기 야시장 가지 말자. 마사지 받으러 갈래? <laughs> 갑자기 이런 스타일이에요. 근데 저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스타일이에요.
저희 스타일이 좀 하신가요?
대표님은 저보다 더 심해요. 뭐 이렇게 알아보고 뭐 이렇게 계획 짜고 이런 거 절대 하지 않고 그냥 배고프면 밥 먹고 자고 싶으면 자고 막 여행을 그렇게 해요.
따라가 주시는
예, 따라가요. 또 따라가주는 스타일이에요. 따라가주니까 저랑 살겠죠. 안 따라주면 저랑 못 살아요. 네. 절대 못 살아요. 네.
유튜브에서 허태웅님이 원장님은 향후 미래 어떤 일을 정도했으면 좋겠나요?
네. 아, 네, 허태훈님 질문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자기가 좋아하고 일을 사랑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뭔가 특별히 의사가 되어야 된다, 공무원을 해야 된다, 특정한 직업은 없고 그냥 어떤 일이든 자기가 즐길 수 있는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돈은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laughs> 네. 돈을 많이 번다는 기준은 결혼할 때 스스로 준비를 해서 결혼할 수 있을 만큼 자기 앞가림을 할 정도, 그 정도는 이제 벌면서 <laughs> 했으면 좋겠다. 네.
네, 유튜브에서 배만규님이 민낯뷰티 손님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신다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지금 막 수치거든요. 어, 이제 약국을 하시는 분이시고요. 항상 오시면 아 이게 또 아, 오만 원씩 꼭 팁을 주세요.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고객님.
아 근데 팁, 근데 팁을 줘서 제가 지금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그분이 대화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 그분 되게 얌전하게 이렇게 딱 받으시고 이렇게 하는데 좋아해 준다는 게 꼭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분 되게 기억이 항상 많이 남고요. 고객님 다음엔 안 주셔도 돼요. <laughs> 팁 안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육 개월마다 오시는 또 한 고객님이 계세요. 그분은 반영구 중독이세요. <laughs> 네. 진짜 육 개월마다 오세요. 보통 일 년 플러스 마이너스로 반영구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자기는 그냥 육 개월마다 가고 싶대요. 어, 그런 분들 기억이 한 열 명 정도 되시거든요. 아, 열 명 넘는 것 같아요. 육 개월마다 하여튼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육 개월마다 오시는 분은 육 개월마다 예약을 해놓고 오세요.
리터치 안 받고 그냥 육 개월마다 한 번씩 받겠다. 해서 육 개월마다 이렇게 픽스가 다 지금 되어 있어요.
맞아, 맞아.
지금도. 저희 어떻게 보면 저를 잘 사랑해 주시는, 자주 보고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니까 네, 기억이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런 저한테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시는 고객분들이 저는 항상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원장님은 반영구를 하지 않았으면 평생을 어떠한 삶을 살고 있으실까요?
음, 반영구를 하지 않았더라면 너무 좋은 질문이시네요. 어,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우선 활동을 했을 건 백 퍼센트고요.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그냥 메이크업 샵의 원장이 되어 있거나 연예인 옆에 메이크업 아티스트 있죠. 둘 중에 하나는 하지 않았을까. 메이크업 샵 원장이 되거나 아니면 연예인의 전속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 이런 걸 하고 있지 않을까. 근데 제가 원래 꿈이 헐리우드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제 꿈이에요. 이게 첫 번째 그 목표였는데 언어의 장벽을 제가 넘어서지 못해가지고 빨리 깨졌죠. 왜냐면 메이크업 하나도 잘하기 어려운데 영어 공부까지 하는 거는 사실 저한테는 말이 안 되는, 언어력도 제가 좋지 않고 해서. 네.
뭘 해외 진출은 똑같네요.
그렇네요.
네.
반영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반영구.
네.
네, 민낯뷰티 운영하면서 제일 힘들었을 암흑기, 정체기가 있으셨나요?
암흑기 제일 힘들었을 때. 운영하면서 힘든 건 없고 진짜.
맞아.
그래서 이건 아니고 뭐 돈 때문에 힘든 적 질문이면 내가 지금 하겠다.
돈 때문에 힘드신 적 있으세요?
네, 있죠.
언제 있으세요?
하, 다들 티슈 한 장 꺼내주시겠어요? <laughs> 제가 어, 저희 집이 진짜 잘 살았어요. 아, 잘 살았다는 게 제 기준 진짜 현재 낮잖아요. 먹고 싶은 거 먹고 가고 싶은 데 여행 갈 수 있는 정도 전 잘 사는 기준이거든요. 어머니 아버님이 만두 가게를 하다가 그러니까 초등학교 거의 고학년 때 저희 어머니 아버님이 만두 가게만 했어야 되는데 그 시장에 메리야스집, 식육점, 생선 가게까지 그걸 네 개를 다 갑자기 오픈을 하셨어요. 만두 가게 너무 잘 돼가지고.
한 번에 네 개를.
예, 진짜.
그 시장을 점령하셨어요.
네, 진짜. 거짓말 아닙니다.
심지어 막창집까지.
맞아요. 마지막에 막창집 찍고 좌절했죠, 그때.
어, 맞아.
<laughs> 왜 그랬는지 제가 물어봤어요. 왜 근데 잘하던 만두 가게를 하고 그걸 했냐. 그러니까 엄마가 아빠가 만두 만들기를 되게 힘들어 하셨다. 그래서 하여튼 갑자기 사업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늘리면서 집이 쫄딱 망했어요. 그래가지고 괜찮은 주택에 살다가 진짜 그 주택 옆에 문 하나 조그만 거 있고 이렇게 진짜 방 두 개에 거실이랑 거실도 아니고 그 뭐죠, 부엌이랑 씻는 공간이 같이 있고, 그리고 거기 이제 월세로 저희가 이사를 갔는데 그때 정말 진짜 그때는 거, 그 집이 기름 보일러 집이었거든요. 기름 넣을 돈이 없어가지고 차가운 물에 머리를 감았어요. 아침 겨울 진짜 정말 추운데 막 그 머리를 감고 나면 머리가 이렇게 얼어요. <laughs> 여러분 눈물 흘리시지 마세요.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와 진짜 어, 진짜 내가 힘들게 살았구나 지금 와서 느끼는 거죠. 그때 울지도 않았어요. 그게 당연한 거라서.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 그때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더 열심히 <laughs> 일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돈 때문에 힘들었던 적이 있어요. 네. 직장 생활 할 때까지 되게 힘들었어요, 집이. 그리고 나서 반영구를 시작을 하면서 정말 경제적인 여유와 네, 결혼을 하면서 경제적인 여, 여유와 자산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자산은 또 얼마 안 되지만 <laughs> 이런 거는 하면 안 돼.
아, 네, 나가면 안 돼요?
삐! 네? 그래도 좀 그렇잖아요. 아니면 할 때 삐 해주세요.
아. 폰츠라는 분이 질문을 주셨는데, 눈썹 반영구 시 머신과 수지에 뚜렷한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어, 너무 좋은 질문이셨고요. 어, 우선은 머신과 수지의 차이점은 손이냐 기계냐의 차이인데, 당연히 기계는 속도면에서 훨씬 더 빨리 시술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이제 장점은 있죠. 수지는 좀 디테일한 섬세한 작업을 내 손 끝으로 느껴가면서 시술을 하기 때문에 또 다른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술의 속도 그리고 사용하는 도구가 달라진다라는 차이점이 있고요. 어, 단점을 한 가지 말한다면 수지는 이제 오래 걸린다는 또 단점이 있는데, 제가 또 머신으로도 눈썹을 할 줄 알거든요. 근데 머신으로도 해도 저는 오래 걸리더라고요. 네, 근데 그건 얼만큼 내가 이거를 더 공을 들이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수지를 할 줄 알면 머신도 할 줄 압니다. 왜냐하면 정확한 시술 깊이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정확한 시술의 깊이가 인지되는 순간부터는 어떠한 도구든 반영구를 할 수 있는 시기가 옵니다. 그래서 지금 저한테 머신을 갖다 주고도 시술을 할 수 있는 것처럼. 근데 제가 즐겨하는 도구가 수지라는 거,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번에 새로 입사하셨는데 소감 없으세요?
네. 지금 짧게 인터뷰를 하면서 최보민이랑 어떤 사람?
되게 밝으신 것 같아요.
아, 밝으신 것 같아요. 아.
네, 활기차시고.
네.
네, 원장님, 원장님 정리를 하고 아, 재밌으셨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네.
자주 하실 의향 있으신가요?
아니요. <laughs> 아, 지금 구독자 지금 몇 명이죠?
저희 육천이백 명 조금 넘었어요.
네?
육천이백 명 조금 넘었어요.
육천. 오, 육천.
진짜 많으시나 보네요.
만 명 되면 제가 네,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최민낯 티비를 이렇게 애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두 달 반 동안 쉬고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여러분 기다려주신 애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재미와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없는 동안 저희 전민낯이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네, 저희 민낯뷰티를 책임하에 잘 이끌어 주셔서 힘든 촬영까지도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올해 목표는 유튜브를 조금 더 즐기자라는 게 저의 목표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생각해 놓은 그런 구상이 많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모를까요?
저 혼자 많아요, 지금. 머릿속에 굉장히 쉬니까 쉬면서 하고 싶은 것들이 생겨났어요. 유튜브 올라가면 네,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진짜 제가 보잘것없는 사람인데 휴대폰 속으로 저를 바라보고 질문도 이렇게 남겨주신다는 그 마음이 특별한 사람이 된 것처럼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게 진짜 저는 유튜브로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정말 조금 더 나은 좀 연예인 같다 지금. <laughs> 더 나은 모습이라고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더 재밌는 내용으로 계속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물 주실 분들 밑에 이렇게 이름 지나갈 거거든요.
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네, 이건 말고도 사실 질문이 더 많으시거든요. 제가 대답을 못했던 분들은 댓글로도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민낯뷰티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영구의 모든 민낯 최민낯입니다. <laughs> 네, 끝.
수고하셨습니다.
힘드네. 아, 진짜 마음만큼 안 되네요.
아마 만큼 잘 안 되셨어요.
네, 감이 많이 떨어졌네요.
아. <laughs> 많이 찾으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